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어르신건강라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주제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니고 있는 과일로 특히 어르신들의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작은 크기 속에 항산화 성분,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 건강, 눈 건강, 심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소화 기능 개선에 유익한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의 구체적인 성분과 효능, 어르신들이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건강하게 블루베리를 먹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블루베리의 구체적인 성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의 대표 성분으로는 안토시아닌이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푸른색을 만들어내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눈 건강과 뇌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역시 블루베리의 중요한 성분으로 시력 보호와 황반 변성 예방에 필수적인 항산화 물질입니다. 어르신들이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챙겨야 할 성분으로 꼽힙니다. 다음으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면역력 강화의 핵심 역할을 하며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도 항산화 작용을 돕는 핵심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와 칼륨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뼈 건강과 혈액 응고를 돕는 기능을 하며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제 블루베리의 효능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 건강 보호와 시력 개선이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루테인, 제아잔틴이 눈의 피로를 해소하고 황반 변성을 예방하며 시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눈의 기능이 저하되는 어르신들에게 매우 중요한 효능입니다. 두 번째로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입니다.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세 번째로 뇌 건강 개선과 치매 예방입니다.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은 뇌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겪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블루베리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블루베리의 비타민C가 면역력을 향상시켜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화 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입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해소하고 소화 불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으로 섭취하기입니다. 블루베리는 씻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블루베리 주스입니다. 블루베리를 갈아 주스로 만들어 마시면 소화가 쉬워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세 번째로 블루베리 요거트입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추가하면 달콤한 맛과 함께 건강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로 블루베리 스무디입니다. 블루베리와 바나나, 요거트를 믹서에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면 든든한 한 끼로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로 블루베리 잼입니다. 블루베리를 졸여 잼으로 만들어 빵이나 크래커와 함께 즐기면 어르신들도 맛있게 블루베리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요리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레시피는 블루베리 스무디입니다. 재료는 블루베리 1컵, 바나나 1개, 플레인 요거트 1컵, 꿀 1큰술, 얼음 약간입니다. 첫 번째로 재료 손질을 합니다. 블루베리는 깨끗이 씻고 바나나는 껍질을 벗깁니다. 두 번째로 믹서에 재료 넣기입니다. 블루베리, 바나나, 요거트, 꿀, 얼음을 모두 믹서에 넣습니다. 세 번째로 갈기입니다. 부드러운 농도가 될 때까지 갈아줍니다. 네 번째로 완성입니다. 컵에 스무디를 따르고 신선한 블루베리로 장식하면 영양 가득한 블루베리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좋은 블루베리의 구체적인 성분과 효능, 블루베리를 먹는 다양한 방법, 그리고 간단하고 맛있는 블루베리 요리 레시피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슈퍼푸드로 눈 건강, 뇌 건강, 소화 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블루베리 스무디 레시피는 어르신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 음료로 간단한 재료로도 건강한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별표 별표 어르신 건강 라디오 별표 별표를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어르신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